안녕하세요. 오늘도 음양오행의 원리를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955년 8월 8일 오전 8시에 태어난 남성분의 음양오행 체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은 음과 양의 균형 중에서 음의 기운이 조금 강하세요. 아주 고집세시고 중심적이시면서 신의를 중시하시고요. 아주 외골수적인 면이 좀 있으시고요. 누가 보거나 안 보나 아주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이세요. 약간 냉정하기도 하시고요. 까탈스럽기도 하시고요. 그러면서 이분 같은 경우에 생각이 많으세요. 아마 생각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지 않을까. 오행을 살펴보니까요. 목이 좀 부족하시고요. 화가 없으시고 토가 과하시고 금이 좀 부족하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잘 땅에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흙이 너무 단단해서 건조하고 단단해서 나무가 서기가 조금 어려워서 반대로 목이 토를 극해야 되는데 반작용으로 토가 목을 극할 수 있어서 이분은 그 간, 담낭 기능을 잘 살피셔야 될 겁니다. 이분이 아마 술 드시면 해독이 잘 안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화가 또 좀 없으세요. 그래서 어떤 열정적인 면이라든가 우리 특히 이 심장, 소장 기능을 잘 살피시면 좋습니다. 금의 기운도 조금 부족하셔서 폐대장을 잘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오행의 기운이 부족한 것을 돋구기 위해서 목의 신맛과 화의 쓴맛, 그리고 금의 그 매운맛과 비린맛을 섭취하시고요. 칼라 테라피로는 녹색 계열과 붉은 계열, 흰색 계열을 취하시면 오행의 조화와 균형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